안녕하세요. 강의 힐링캠핑 티비를 운영하는 박찬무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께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과 독이 되는 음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고 있는 음식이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아시지요? 음식의 막강한 힘에 대해서는 영상 제작자가 여러 차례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하물며 우리의 유전자까지 변화시킨다고 했잖아요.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것을 보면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것보다 음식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막강한지 아시겠지요? 그래서 일찍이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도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영상 제작자가 어르신들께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우리가 매일 먹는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중 어느 때 먹는 식사가 가장 중요할까요? 아마 어르신들께서도 이런 얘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침은 왕처럼 먹고, 점심은 평민처럼 먹고, 저녁은 거지처럼 먹으라는 말이요. 어떠세요? 많이 들어보셨지요? 그럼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렇지요. 하루 세 끼 중 아침 식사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이겠지요. 그럼 아침 식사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어르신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영상 제작자의 생각은 아침밥을 거르면 하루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가 부족해진다고 봅니다. 특히 아침을 거르면 점심과 저녁에 과식할 가능성이 높아지지요. 그러면 우리 몸은 과식한 지방과 탄수화물 등의 영양소를 축적시켜 비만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 그렇게 되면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을 저하시켜 당뇨병 발병률이 높아지게 되지요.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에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아침을 거르면 어르신들께 아주 무서운 문제가 발생할 수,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아십니까? 그게 혹시 무엇인지 아시나요?
어르신들께서 가장 무서워하는 치매의 발병 위험이 커진다는 겁니다. 놀랍지요? 왜 그럴까요? 뇌의 에너지원은 포도당입니다. 뇌 에너지원의 포도당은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탄수화물 속에 있는 당을 분해하여 포도당으로 만들어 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포도당은 우리 몸에서 열두 시간 이상 저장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뇌 에너지, 뇌 에너지원이 고갈 상태, 고갈 상태인데 아침 식사까지 거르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뇌 에너지가 거의 고갈 상태에 빠져 치매 발병 위험까지 높이게 되지요. 어떠세요? 아침을 꼭 드셔야 하겠지요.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어르신들의 경우 아침을 꼭 거르지 말고 드셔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어르신들 중에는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공복감만 없애기 위해 가볍게 끼니를 때우고, 때우고자 고구마라든가 바나나라든가 우유나 커피나 시리얼 등으로 아침 식사를 때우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이런 음식들은 모두 공복에 드시면 좋지 않은 음식이라는 걸 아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고, 이어서 아침에 드시, 드시면 독이 되는 음식은 또 어떤 음식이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먼저 어르신, 어르신들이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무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 주위에서 흔하면서도 가격은 저렴한 영양의 보배가 되는 음식 중 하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무입니다. 왜 그럴까요? 무에는 비타민씨를 비롯해 다양한 미네랄이라든가 식이섬유라든가 칼슘이나 효소 등 영양성분이 고루 들어있고 함량도 아주 높은 편이기 때문이지요. 예를 들면 칼슘은 시금치의 네 배가, 네 배가 넘고 식물성 섬유도 미나리를 뛰어넘습니다. 또한 비타민씨의 경우도 다른 채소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 노화 억제 효과가 높고 암을 예방하는 효능까지 있습니다. 특히 무 특유의 매운맛 성분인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성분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높이는 작용을 하는 성분입니다.
실제로 무는 천연 소화제라 불릴 만큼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효소가 듬뿍 들어 있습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무 효능이 참 대단하지요? 그럼 무 이처럼 풍부한 영양을 백 퍼센트 섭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아십니까? 생으로 아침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무에는 생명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다양한 효소가 생으로 아침에 드셔야 우리 몸에 온전히 흡수되기 때문이지요. 효소는 오십 도 이상의 열에 이 분 이상 가열하면 파괴됩니다. 무 매운맛 성분인 이소티오시아네이트도 그렇고 비타민씨도 열에 약하고 그리고 나머지 미네랄도 무에 약하기 때문에 무는 아침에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섭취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는 생으로 아침에 드시면 보약 같은 음식이 되는 것이죠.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왜 무를 생으로 아침에 드셔야 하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또 하나 무를 드실 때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껍질에 대부분의 주요한 영양소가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만약에 무 매운맛 때문에 생으로 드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과일과 무를 함께 갈아서 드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사과라든가 키위라든가 자몽이라든가 딸기나 바나나 등 어느 것이든 기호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작자의 경우는 무를 아침에 생으로 그냥 씹어서 먹고 있습니다. 매운맛이 있어 먹기가 좀 고약하지만 그 맛이 어떤 맛인가 깊이 음미하면서 먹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먹을만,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달콤하기도 합니다. 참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양배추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세계 삼 대 장세, 장수식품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미국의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삼 대 장세, 장수식품으로 선정된 것이 올리브, 그리고 요거트, 그 다음에는 양배추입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왜 양배추가 세계 삼 대 장수식품으로 선정되었을까요? 당연히 양배추에는 다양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그럼 양배추에는 어떤 영양성분들이 들어있는지 아시나요?
양배추에는 비타민 A, 그리고 비타민 C, 비타민 B, 비타민 U, 그리고 단백질과 철분, 리놀렌산, 식이섬유, 아스파라긴, 그리고 설포라판 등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은 성분들이 듬뿍 함유되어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는 양배추는 우리 주위에 흔하면서도 가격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어르신들께 강력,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영상 제작자가 어르신들께 양배추를 추천하는 이유는 나이 들면 흔히 나타나는 골다공증 예방에 좋기 때문이지요. 양배추 비타민 K 성분이 뼈 단백질 성분의 합성을 도와주어 뼈 건강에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또 양배추는 어르신들께서 나이 드시면서 나타나기 쉬운 위염이라든가 위궤양 등 이 질환에 취약하신데 양배추는 이에 뛰어난 효능을 갖고 있기 때문이지요. 양배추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U가 손상된 위세포 조직을 재생시켜주고 양배추에 풍부한 섬유, 섬유질이나 무기질 성분이 위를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과 발병을 억제하여 항암 효과까지 뛰어납니다. 그리고 빈혈도 예방해줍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양배추 효능도 참 대단하지요? 그럼 어르신 여러분, 왜 양배추를 아침 식전에 드시면 좋을까요? 그 이유는 아침 식전에 양배추를 드시면 위장 점막에 식이섬유가 달라붙어 그 다음에 먹는 반찬이라든가 밥의 흡수를 늦추기 때문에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떠세요? 이제 아침에 양배추를 드셔야 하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그럼 양배추를 어떻게 드셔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은 열에 약하고 열을 가할수록 양배추 속 단백질이라든가 탄수화물이라든가 무기질이 손상되기 때문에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는 썰어서 샐러드처럼 드시거나 즙이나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 제작자의 경우는 양배추를 듬뿍듬뿍 크게 썰어서 생으로 씹어 먹고 있습니다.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달콤하니 아주 먹기 좋습니다. 어르신들께서도 한번 이런 식으로 드셔보시라고 영상 제작자는 추천하는 바입니다.
영상 제작자가 되도록이면 모든 음식을 생으로 직접 씹어 먹는 이유는 그렇게 먹는 것이 자연에 가장 가까운, 가깝게 먹는 것이고, 자연에 가장 가깝게 먹는 것이 가장 효과가 크다고 영상 자-, 제작자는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달걀과 감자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달걀은 아침 식사로 드시면 하루 동안 우리가 섭취하는 칼로리를 줄여주고 에너지 생산에 도움을 줍니다. 왜 그럴까요? 달걀 한 알에 단백질이나 비타민과 칼슘, 철분, 셀레늄 등 우리 몸에 필수적인 미네랄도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지요. 흔히 우리가 달걀을 완전식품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 달걀은 양질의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몸의 단백질 형성에 중요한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을 예방해주고, 또 달걀 노른자에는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루테인이라든가 제아잔틴이라든가 아연이나 비타민 A가 풍부하기 때문에 노안에 따른 눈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달걀에는 단백질, 비타민 A, 비타민 E, 비타민 D, 아연 등의 오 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여주어 많은 질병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아침 식사로 달걀을 드시면 나이 들면 나타나기 쉬운 영양 결핍을 막아주는 보약 같은 음식이 됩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달걀과 함께 아침에 드시면 보약만큼이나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이 있는데 그 음식이 무엇인지 아시죠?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에는 알기닌 성분이 함유되어서 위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아침에 드시면 위궤양이라든가 위경련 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감자에는 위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위산이 적은 아침 공복 시간에 먹으면 이런 감자의 효능이 오래 지속됩니다. 그럼 달걀과 감자를 함께 드실 경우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을까요? 먼저 감자는 달걀에 없는 비타민 C가 풍부하고 달걀은 감자에 없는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음식을 함께 아침에 드시면 상보적인 여-, 역할을 하여 보약 같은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제 아침에 달걀과 감자를 함께 드시면 왜 시너지 효과가 크게, 크게 나타나는지 아시겠지요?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어르신들께 아침에 감자와 달걀을 함께 드시라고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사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지요? 이 말은 영국 속담에 나오는 말인데 어떤 의미일까요? 당연히 사과의 효능이 아주 뛰어나다는 말, 뛰어나다는 말이겠지요. 사실 사과는 면역력 강화를 비롯하여 어르신들께서 가장 두려워하는 치매 예방이라든가 콜레스테롤 저하라든가 당뇨병이나 고혈압 예방이라든가 폐 기능 강화뿐만 아니라 빈혈과 암 예방에 이르기까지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정말 사과의 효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영상 제작자는 사과의 이런 효능들 때문에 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라는 속담이 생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르신 여러분, 또 사과에 많은, 사과에 먹는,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왜 사과를 아침에 드시면 그렇게 좋을까요? 전문가에 의하면 아침에 사과를 드시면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 흡수를 돕고 또 변비 활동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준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아침 사과의 효능이 대단하지요? 그럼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사과에 풍부하게 함유된 펙틴이라는 식이섬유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사과의 펙틴이라는 성분은 사과의 어디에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지 아시나요? 바로 껍질에 대부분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가 어르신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사과를 드실 때는 꼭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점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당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녹황색 채소 중, 녹황색 채소 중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가장 높은 채소가 무엇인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당근입니다. 베타카로틴이라는 영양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암 예방에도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베타카로틴은 체내에 흡수되면 비타민 A로 전환되고 또 당근 자체에 루테인이나 리코펜 성분도 풍부하여 특히 눈 건강에 아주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에는 섬유질이라든가 각종 비타민 성분이 풍부해 아침에 간편하게 갈아 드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어떠세요? 당근의 베타카로틴 성분이 참 대단하지요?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혹시 베타카로틴 성분이 당근의 어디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당근의 진한 주황빛 겉껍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당근을 드실 때도 꼭 겉껍질채 드셔야 합니다. 그럼 이처럼 좋은 효능을 가진 당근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요리 전문가들에 의하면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기름에 조리하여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당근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에 조리하여 드시면 훨씬 더 흡수가 잘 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이때 열을 가하면 당근의 비타민씨와 다양한 효소가 파괴될 수 있다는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생으로 그냥 드시는 것도 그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제작자의 경우는 아침에 당근을 갈지도 않고 직접 어, 씹어서 매일 먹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외에도 아침에 드시면 몸에 활력을 가져다주는 꿀이라든가 오메가쓰리 등 몸에 좋은 지방산이 풍부한 견과류라든가 섬유질이 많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귤이라든가 아침 공복 상태에서 먹었을 때 효과가 배가 되는 블루베리 등 아침에 드시면 보약 같은 음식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아침에 드시면 독이 되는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침에 드시면 독이 되는 음식은 첫째로 고구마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에 고구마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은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를 예방해주고 지방의 축적을 막아주면서 콜레스테롤 감소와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지요. 특히 폴리페놀 성분이 많은 자색 고구마는 혈압을 감소시켜주고 혈관을 확장시켜주어 고혈압이라든가 동맥경화라든가 심근경색 등 질병을 예방하는데 효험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고구마를 아침 식사로 챙겨 먹었지요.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고구마를 아침에 드시면 좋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르신들 중에 그 이유를 아시는 분도 계실까요? 그 이유는 고구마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아교질과 탄닌 성분의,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여 위산이 많이 나오도록 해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찐 고구마나 구운 고구마를 당뇨가 있는 분이 아침에 드시면 지아이 지수가 높아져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당뇨가 있으신 분은 군 고구마나 찐 고구마 대신 지아이 지수가 낮은 생고구마로 드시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또 어르신들께서 고구마를 드실 경우는 되도록이면 식간 간식으로 드시라고 영상 제작자는 권하고 싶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독이 되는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이 파래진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 말은 바로 토마토 효능이 대단하다는 말이겠지요. 그럼 어르신 여러분, 혹시 토마토 효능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아주 강력한 천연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토마토 라이코펜의 항산화력은 베타카로틴이라든가 비타민씨보다 더 강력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는 우리 몸을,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노화를 방지해 줄 뿐만 아니라 암을 예방해 주는 항암 효과까지 있습니다. 어떠세요? 토마토 효능도 참 대단하지요. 그런데 이처럼 효능이 뛰어난 토마토도 아침에 빈속에 드시면 토마토에 많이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빈속에서 위장의 산도를 높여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영상 제작자는 어르신들 중에 평소 위염 증상이 있으신 분이라면 아침에 토마토를 드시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한다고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독이 되는 음식은 우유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유를 완정식품이라고 하지요. 왜 그렇게 부를까요? 영상 제작자는 우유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우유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삼 대 영양소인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들어있지요. 그뿐만 아니라 칼슘을 비롯한 칼륨, 마그네슘, 인 등 무기질과 비타민류 등 각종 영양소도 골고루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지요. 이처럼 좋은, 좋은 우유도 아침 공복에 드시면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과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벽을 자극해 위에 무리를 준다고 합니다. 또 위의 연동운동을, 연동운동을 자극해 단백질 등의 영양소가 체내에 흡수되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아침 대용으로 우유를 드실 때는 견과류 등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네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독이 되는 음식, 독이 되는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옛날에는, 옛날에는 귀한 과일에 속했지만 요즘에는 흔한 과일로 달콤하고 또 부드럽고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과일로 각광받고 있는, 각광받고 있는 과일이 바로 어떤 과일입니까? 바나나이지요. 바나나에는 식이섬유라든가 비타민이라든가 칼륨이라든가 카로틴이라든가 마그네슘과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에, 들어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아침 대용으로 바나나를 많이 들, 어, 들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아침 대용으로 바나나를 드실 경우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아십니까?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공복에 섭취하면 혈액 속 마그네슘 수치가 갑자기 높아져 혈액 내에 칼륨과의 불균형을 초래해 심혈관계에, 심혈관계에 무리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요거트라든가 오트밀 등과 함께 드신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로 아침에 드시면 독이 되는 음식은 커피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아침에 커피 한 잔 드시는 것이 일상이 되셨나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만약에 빈속에 고농도 카페인을 섭취하면 위통이나 구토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신 사람들은 점심이나 저녁 식사에, 저녁 시간에 커피를 마신 사람보다 커피 부작용의 위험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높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의 생각은 커피는 음식을 드신 뒤 후식으로 즐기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께 아침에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과 독이 되는 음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내용을 공감, 어, 오늘 내용을 정리한 영상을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